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수박 포기를 이제 수확하고 뽑아버리지 마세요 하는 이제 내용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거 뽑아버리면 이제 후회하게 될 일이 발생이 되네요. 저희는 여지까지 이제 한 포기당 이제 3개에서 4개씩 이렇게 이제 수확을 하고서, 올해 같은 경우는 4개씩 수확을 했었죠. 딸 줄기를 2개를 길러서 이제 4개를 수확했어요. 많이 했죠. 그래서 이제 방법은 이제 그 확인을 시켜 드렸었고요. 예전에는 이 수박을 이제 목표치가 달성하면 다 수확하고 이제 뽑아 버렸거든요. 근데 올해는 수박을 이제 4개째 수박을 수확하기 직전에 한 일주일 정도 놔놓고 이제 이 과습, 이제 고온 다습한 조건으로 이제 이렇게 돼 가지고 습해를 입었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줄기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다 말라버렸었죠. 저희가 그 쓰고 있는 이제 마그 칼봉제를 갖다가 이제 여기다 이제 한 두세 번 정도, 세 번 했나 그래요. 정확한 이게 기억은 잘 나질 않는데 세 번 정도는 했는 것 같아요. 세 번 정도 하고 나니까 이제 이렇게 그 잎줄기가 이렇게 살아나 가지고 이제 저거 보면은 수박이 4개 말고 또 얘가 다섯째가 이제 이게 생기더라고요. 다섯째가. 그래서 이제 요것을 또 이제 한번 또 올해 한번 또 길러보자 그러고 지금 이렇게 이제 그 꾸준하니 이렇게 보면은 이제 수분 관리도 해주고 또 웃비료도 또 이제 계속 약 한 15일 간격으로 이렇게 이제 웃비료도 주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지금 이제 또 얘들이 계속 달려요. 보면 또 똑같아서 이렇게 달려있죠. 얘도 이제 좀 꽤 커 있죠. 이렇게 이제 계속 달려요. 보면은 또 얘도 자, 얘도 또 이렇게 크고 있고, 얘는 좀 전에 보여드렸고, 자, 얘도 이제 또 착과돼 갖고 이렇게 크고 있고요. 자, 여기 요쪽에도 꽤 커요. 얘도 이제 착과돼서 이렇게 있고, 그 밑에 있는 얘도 이제 이렇게 착과돼서 이렇게 또 크고 있고. 그래서 보면은 요쪽까지는 이제 목표를 달성을 하면은 그 목표 달성하고 이제 다 수확을 하고서 이제 이 수박을 이게 포기를 다 뽑아서 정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이제 이 줄기가 저렇게 말라버리는 바람에, 습해를 받아가지고 말라버리는 바람에 방법을 또 터득을 하나 했네요. 그래서 이제 다 수확을 하고 나서도 이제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이제 관리만 조금 잘 하면은 이렇게 후반부에도 수박을 또 이제 이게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다는 것을 또 이제 이렇게 또 확인이 되네요. 관리는 처음 처음처럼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처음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수박이 착과가 돼서 이제 이렇게 달걀 크기 정도 되면은 이제 웃비료를 주는 시기가 되죠. 그러면 웃비료를 이렇게 크면은 이렇게 줘야 돼요. 수분 관리는 꾸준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착과가 돼서 이렇게 주먹만큼, 달걀만큼, 죽음만큼 이렇게 커졌을 때에 이렇게 이제 웃비료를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얘들은 이렇게 이제 착과가 되고서는 이제 착과가 이제 일단 딱 됐다 그러면은 약 이제 20일에서 30일 요 사이에 이게 확 커버리거든요. 얘들은 20일에서 30일 되면은 거의 수박의 이제 70, 80%, 80%까지 이제 20, 30일 만에 이렇게 다 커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 이제 수박을 재배했던 그처럼 이제 꾸준하니 이제 이게 수분 보충도 해주고, 이제 웃비료도 15일 간격으로 꾸준하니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또 수박을 후반부에 또 따서 드실 수가 있겠네요. 보통 이제 두 개씩 정도 이렇게 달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성장 과정을 이렇게 보면서 이제 이게 수세, 잎 줄기가 수세를 조금 이렇게 더 지켜봐야 되겠어요. 양분 관리를 쭉 해주면서. 그래서 이제 지금처럼 수세가 이렇게 조금 약하다 그러면은 한 포기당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또 수세가 또 이제 지켜봐서 조금 이제 좀 강해진다 그러면은 한 포기당 두 개 정도씩 이렇게 이제 한번 이제 또 시도를 해보려고 그래요. 자, 오늘은 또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